자, 아, 브리핑을 일단 말씀을 드렸고요. 질문 있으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 주십시오.
예, 여민일보의 장석 기자라고 합니다.
예.
어, 지금 이게 이십이 년부터 지금 오월 때부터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월이지 않습니까?
예.
그럼 그동안 우리 의원님도 의원 생활 하시면서 이 상황을 요번에 알게 되신 건지, 그리고 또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세종시에 각 부처가 있는데 장차관이 여기에 근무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 용산 쪽에 사무실이 있는지 그건 파악을 하고 계신지 좀 그 두 가지 묻겠습니다.
예. 일단요, 지금까지는 대개 세종 그 청사 국무회의 또는 세종 직무를 거의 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동안 문제 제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실제로 이 국무회의 관련 통계를 한번 자료 요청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확인됐으니까 정부에 지금부터라도 이 약속 위반 행위를 당장 시정해라 이렇게 촉구를 드리는 거고요. 그 외에 장차관들의 근무 행태와 관련해서는 부처별로는 여러 번 조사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무위 할 때도 국무총리 또 관련된 뭐 국무위원들, 대개 보면 국무위원들이 국회를 이유로 해서 서울에 있는 사무소에서 많이 근무를 해요. 그래서 어, 권익위원장 관련해서도 정무위원회에서 한번 논란이 돼서 조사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전수조사를 해달라고 그랬어요. 전체 우리 장관들이 정부 그 세종에 얼마나 근무하고 서울에 얼마나 근무하는지. 근데 그 자료가 없대요, 총리실에서. 그래서 지금 그때는 사실 이렇게까지 좀 끈질기게 치밀하게 조사를 못해서 국정감사 때 어, 일정이 이제 지나가면서 확인을 못했는데요. 지금이라도 전 국무위원들의 세종 청사의 근무 일수와 서울 사무실 근무 일수를 조사해서 한번 자료로 정리해서 꼭 제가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저 굿모닝 충청의 박수빈 기자인데요. 작년도 여기 세종갑 지금 의원이신 홍성국 의원이 국무총리실에 자료를 받았는데 한덕수 총리가 작년 세종에서 직무를 전체 팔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받더라고요. 공간을 활용한 거는 삼 점 팔 퍼센트로 좀 방치 수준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박근혜 정부 황교안 전 총리 때보다 더 악화됐다고 이제 자료에 나왔는데 좀 지역 정치계에서는 세종 외교단지 등을 추진해서 뭐 아까 말씀하신 뭐 총리나 뭐 고위직 공무원들의 서울 출장을 좀 최소화하는 방안을 좀 조성해야 된다고 말을 했는데 이러, 이거와 관련해서도 혹시 좀 구상하고 계시는 게 있으신가 해서.
세종 외교단지요?
네.
예. 아, 그 문제는 조금 이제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요. 지금 그 통계대로 지금 대부분의 국무위원들, 국무위원뿐만이 아니고 장차관뿐만이 아니라 실제 실국장들도 대부분 서울 근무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이 하위, 그러니까 중하위직 공무원들의 근무처다 이렇게 비아냥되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서 이 실태는 대통령 집무실이 이전하지 않는 한 개선되지 않는다. 그 점에서 저는 어 대통령 집무실 이전을 제일 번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 집무실 이전이 단순한 대통령과 경호실, 비서실 그리고 장차관들의 근무지 이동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단순하게 보면 일 차적으로는 거기에 해당되지만, 그래서 대통령 집무실 이전을 하면 장차관들이 아무래도 여기서 근무를 많이 하겠죠. 근데 그 정도가 아니고 지금 현재 세종 저 청사를 짓고 행정중심 복합도시, 행정복합도시가 여기 이전한 이후에 거의 대부분의 중앙부처 공무원 다 내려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 내려온 부처가 있잖아요. 대표적인 게 국방부입니다. 외교부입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외교 안보는 대통령이 직할하는 업무다. 그래서 이건 대통령과 근접거리에 근무처를 둬야 된다 해서 외교부와 국방부를 서울에 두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대통령 집무실 내려오게 되면 국방부도 외교부도 같이 따라와야 됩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겠냐? 저 국방부는 굳이 뭐 세종에 오지 않더라도 계룡대 삼 군 본부가 있기 때문에 계룡대 인접지역에 또 거기 국방부 부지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가도 계룡대하고 세종 대통령 집무실과의 거리가 저는 뭐 오래 안 걸리니까 가능하다고 봅니다. 근데 반드시 외교부는 세종으로 와야 됩니다. 대통령실이 온다면 당연히 외교부가 자동적으로 같이 와야 되는데, 외교부가 오게 됐을 때, 외교부가 오게 되면 일단 전 세계에 있는 각국 공관, 대사관들, 이 대사관들이 이제 고민을 할 거예요. 보통 대사관들이 외교부가 세종시에 있다고 해서 세종시에 와야 된다는 강행 규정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세종시하고 서, 서울하고 거리가 한 1시간 이상 걸린다고 본다면 외교부가 있는 세종으로 같이 오게 되는 게 자연스럽고, 여기에 우리 이 행복도시법에 조항을 하나 넣어서 이 외교 해외 공관들, 그 다음 해외 문화원들, 그 다음에 관련 국제기구들이 세종시로 이전하는 데 대한 특례 지원 조항을 하나 신설해서 뭐 지원할 수 있다 이 정도면 됩니다. 무엇을 지원한다, 무슨 어떤 지원한다 이런 조항까지 법에 담을 필요는 없습니다. 지원할 수 있다. 그러니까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지원할 수 있다. 그 뭐 예산 지원도 될 수 있고요. 행정적인 지원, 인허가 지원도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지원을 통해서 외교 공관들과 해외 기구들, 국제기구들이 세종시로 이전하게 하는 것. 이게 지금 말씀드린 외교단지 이전과 관련된 건데요. 이렇게 되면 단순히 정치 행정 수도만이 아니고 외교 국제 수도로서 우리 세종시가 튼튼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게 된다. 그렇다면 단순히 대통령 집무실 이전에 따르는 직접적인 인구 증가 효과를 넘어서는 인구 확대 효과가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해외에서 어, 관광을 올 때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의 행정도시, 그러니까 경제와 문화를 보려면 뉴욕을 가지만 기본적으로 행정을 보고 그 나라의 역사를 보려면 워싱턴을 갑니다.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의 의사결정의 중심 그리고 행정의 중심을 보려면 우리 세종을 와야 된다. 그리고 각국의 국제적인 기구와 여기 대사관들이 모여있다. 그래서 이게 국제적인 관광 도시로도 우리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 집무실 이전은 외교 국제 수도로 세종시가 발돋움하는데 필수적인 요소다. 그리고 제일 번 추진해야 될 요소다. 그렇게 보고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집무실과 관련된 조항과 아울러서 두 번째 법 개정으로는 그, 어, 해외 공관 및 어, 국제기구 이전에 관한 어, 지원 특례 조항을 신설하는 것을 같이 법 개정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예, 다시 하나 어, 그 외교부하고 국방부 어, 질문 하나 드리겠는데요.
네.
지금 세종시가 십일 개 부처인가 내려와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외교부하고 국방부는 더 예민하고 아까 말씀한 대사관실은 또 안보나 여러 가지가 중요한 상황입니다. 근데 세종시에는 지금 우리 세종 시민들이 모르고 있는 게, 어, 서울은 수도 방위사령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우리 세종시는 세종시를 지키고 있는 그런 안보 시스템이 없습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우리 의원님 한번 생각을 좀 한번 듣고 싶습니다.
그거는 이제 당연히 세종시에 대통령 집무실이 설치가 되고 국회의사당이 들어서면 지금 수도방위사령부에 준하는 그런 방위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설치가 되게 됩니다. 지금 어, 삼군본부가 있는 계룡 인근도 거기에 걸맞는 방위 시스템이 작동되고 있거든요. 그 방위 시스템이 확장되든지 아니면 그 방위 시스템 연계해서 세종 방위 시스템이 자연히 행정수도에 대한 방위 시스템이 구축되는 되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뭐 법으로 저희가 강제하지 않아도 대통령 집무실 이전에 따른 자동 조치로 그렇게 이행될 거라고 봅니다. 네.
예. 예, 내일보 김주환입니다.
그 대통령 그 집무실 내려오는 그 관계라든가 기관 내려오는 관계는 어, 지역의 의원님들이 물론 노력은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뭐 여러 국회에서 이제 뭐 당론이라든가 여러 과정을 거쳐서 이제 해야 될 문제고요. 지금 세종시 유권자들이 어, 가장 그 민감하게 지금 받아들이는 것이 뭐냐면은 세종시의 생활 인프라, 이제 예를 들어서 쇼핑몰이라든가 백화점이라든가 기타 등등이요. 이런 부분이 상당히 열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파악하신 바가 있는지, 파악하신 바가 있다면은 앞으로 어떻게 하실 것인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그 전부터 여러 의원님들께서 고민도 하시고 또 대안도 내놓고 추진도 해왔습니다. 그런데 가령 예를 들면 세종에 스타필드를 유치하겠다, 이런 공약을 아마 여러분들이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아봤습니다. 스타필드라는 뭐 꼭 스타필드라는 특정 뭐 업체를 특정한 건 아니고 이런 대형 쇼핑몰, 백화점과 스타필드 등 대형 쇼핑몰을 오려면 어, 인구가 한 팔십만 정도는 돼야 된다고 합니다. 제가 논산에 있을 때 논산이 인구 십삼만의 도시였어요. 그때 제가 메가, 메가박스하고 씨지브이 같은 멀티플렉스 극장을 유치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씨제이하고 만나서 씨제이의 그 대표하고 만나서 얘기를 해봤더니 자기들 내부 기준상 씨지브이가 들어서려면 인구 삼십만이 있어야 된대요. 그렇지 않으면 유지가 안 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가 세금으로 보존해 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시장 논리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근데 제가 그거를 씨지브이하고 메가박스 유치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때 설득했던 논리가 그거였어요. 자, 인구는 십사만밖에 안 되지만 논산훈련소에 일 년에 백이십만 명이 다녀가는데 와가지고 볼거리 구경거리가 아무것도 없다, 논산에. 오면 당연히 극장을 가거나 아니면 영화를 볼 수 있지 않냐. 뭐 면회 시간이라든가 뭐 휴가를 통해서. 그러니 여기는 단순 상주 인구 말고 추가로 우리가 유동인구를 더 산입해서 판단해야 한다. 뭐 그런 논리로, 그 다음에 앞으로 산업단지가 들어서 미래 인구가 어떻게 된다, 이런 논리로 대화를 하면서 실제로 메가박스하고 씨지브이가 경쟁적으로 들어온 바람에 멀티플렉스가 십삼만 도시에 두 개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도 저는 마찬가지입니다. 원칙적으로는 시장 논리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이게 국회의원이 아니라 대통령이 가라 그래도 백화점이든 스타필드든 오기가 어려워요. 결국은 이 시장이 어떻게 작동하느냐 하는 건데 이런 건 있습니다. 그러면 팔십만 다 채운 다음에 올 거냐? 그렇지 않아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씨지브이가 온 이유가 지금 당장은 십삼만이지만 제가 국방산업단지를 논산에 유치했습니다. 그래서 인구가 삼, 사만이 늘어난다.
이렇게 발표가 됐어요. 그러니까 국방산업단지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 논산훈련소의 인구가 늘어, 그러니까 관광 인구가 들어서면서 그걸 보고 미래 투자를 하겠다고 들어온 건데, 저는 그래서 지금 우리 세종시에도 대통령 집무실과 국회의사당 유치가 가시권에 들어서면 삽 들고 건물 하나 들어서 최소한 국회도 상임위원회 몇 개라도 일단 서서 회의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얘기가 저는 진도 나갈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런 거 없이 그냥 국회의원이 가서 스타필드 보자 이렇게 해서는 성사되기가 쉽지가 않다. 저는 그래서 일단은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첫 단추는 방아쇠는 대통령 집무실 이전이고, 이게 단순히 행정 문제만이 아니라 이 쇼핑몰이나 생활 인프라 확충하고도 직접적으로 연관이 돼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렇다면 그 저기 아까 말씀 중에서 그 수도권에 그 집중화되어 있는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인구라든가 뭐 경제라든가 이런 걸 갖다 지방으로 다 분산시켜서 이제 어 지방 균형을 이제 맞추겠다.
네.
그런데 세, 어, 서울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지방으로 내려오지 않는 이유가 뭔지 혹시 파악하고 계시나요?
네. 서울에 이제 일자리가 많고요. 사람이 많고, 그리고 어, 거기에 여러 가지 문화, 의료 이런 인프라들이 다른 지역보다 더 비교 우위가 있죠. 이것 때문에 사실은 이전 뭐 그다음에 이제 교육 환경 같은 게 있겠고요. 그 대개 보면 이제 기업, 기업과 일자리, 그 다음에 의료, 문화, 그 다음에 교육, 대학, 그 유명 뭐 국립대, 사립대 다 거기 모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근본적인 이제 서울 집중의 요인이 되고 있거든요. 그 땅값 비싸고 평당 막 뭐 몇천만 원씩 하는 그 집에 살고 있는 이유가 이런 것들인데, 그러니까 기회가 많은 거죠, 서울이. 이 기회를 어떻게 하면 지방에 많이 분산시키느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모든 지방에 다 분산시켜야 돼요. 대전에도, 대구에도, 광주에도, 부산에도 다 분산시켜야 되는데 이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행정수도를 왜 만들었느냐. 이 지방 분산의 방아쇠 역할을 하기 위해서 행정수도를 만든 겁니다. 일단 이거를 다섯 개, 여섯 번의 수도권을 만들기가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드니까 일단 서울이 아닌 곳에 수도권 하나 만들자. 그러면 광주에서 세종 오는 게 광주에서 서울 오는 것보다 훨씬 빠르잖아요. 예를 들면 서울대병원 입원시켜달라고 국회의원들이 부탁 많이 합니다. 논산에서도 갑자기 급하게 삼성의료원, 서울대병원 지금 응급실 가야 되는데 전화해달라고 그래요. 사실 그게 김영란법 때는 안 됩니다, 잘. 그런데 이런 부탁을 많이 하는 이유가 서울대병원이 없어요, 딴 데. 그러면 모든 도, 오 대 도시에다 서울대병원 만들려면 몇 년 걸리겠습니까? 저는 세종시에 하나 만들면 서울대병원이 세종시에 본원 수준의 서울대병원이 만들어지면 광주에서 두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다섯 시간 걸리는 서울보다 훨씬 더 지방시대를 열어나가는 그런 촉매제 역할, 방아쇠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지금 말씀드린 서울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이 서울의 문제를 모든 걸 해결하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쉽지가 않은 일이지만 일단 상징적으로 세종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방아쇠를 당겨보자. 이게 노무현이 꿨던 균형 발전의 전략입니다. 그 전략이 지금 이십 년 동안 진도 안 나가게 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죠. 그 이 문제를 우리가 근본적으로 해결을 해서 이 노무현의 꿈, 이 전략을 완수, 완성을 하면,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서울에서 지방으로 향하는, 그러니까 이촌 향도에서 이도 향촌 시대로 다시 영, 물줄기를 돌리는 그런 시대가 열릴 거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네.
네, 세종파랑의 박은주입니다. 어, 그와 연결된 질문이기 때문에 드릴게요. 저는 교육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겠는데 재정특례를 담은 세종시법이 지난해 통과를 했잖아요. 국회를 통과했는데 문제는 지금 세종시가요. <laughs> 어, 보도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만 그, 그 보통교부세, 예, 대폭 삭감돼서 교육, 교육감이 교육부 앞에 가서 일 인 시위를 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어요. 이 일 인 시위를 하는데 같은 갑 지역의 다른 후보님께서 동참해서도 또 시위에, 어, 참여를 하셨습니다. 하셨는데요. 이게 팔백억대에서 이백억대로 떨어졌어요. 이 보통 교부세 이게요. 이 신생도시니까 없는 거 만들으라고 하는 주, 돈은 주는 돈이잖아요. 여기 없는 게 너무 많아요. 다른 타 지역과, 타 지역과 비슷한 수준을 만들으라고 주는 돈인데 교육부의 논리는 그동안 많이 줬다. 많이 줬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럼 세종시 교육이 환경이 다른 대전이라든가 근교에 다른 지역과 맞춰줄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들이 우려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교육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서울에서 내려오려고 아, 했던 사람들도 스톱되는 거잖아요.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 방안을 찾고 계신지 계획이 있으신지 그 부분 질문을 드릴게요. 다른 후보 두 분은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지난번에 하셨거든요.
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문제는요, 어, 제가 이제 세종시에 오면서 저도 그 얘기를 들었고, 또 이제 최계직 교육감께서 이 문제를 제기하신 것도 듣고, 저희도 저희 당 차원에서 이제 현수막도 준비하고 또 문제 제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어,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 특히 이번 예산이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알앤디와 이 교육 예산이 엄청나게 많이 삭감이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은 이, 이 윤석열 정부가 저는 기본적으로 이 예산 방침에 좀 좀 착각을 하고 있다. 대개 보면 이 코로나 이후에 예산이 많이 이게 증액이 돼서 어, 국가 부채나 아니면 예산 운용에 좀 부담이 된다. 재정 건전성에 좀 부담이 된다. 이런 논리인데요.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우선순위를 따질 때 미래를 위해서 알앤디 예산 그리고 교육 예산의 이 삭감 폭을 최소화했어야 되는데, 그 점에서 저는 기본적으로 예산 편성 방침에 대한 이 중앙부처 차원의 좀 근본적인 개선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국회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좀 따져서 해결을 해야 될 문제고요. 저는 이제 장기적으로 우리 세종 교육 문제에 대한 그 고민은 이것도 역시 이제 우리 어 세종이 제대로 된 도시로 완성이 되느냐 하는 문제와 상당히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쭉 말씀을 들어보면 아이들, 국공립 어린이집이라든가 아이들 보육 시스템은 다른 지역보다 좀 낫다 이런 평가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어 뭐 만족스러운 학부모님도 계시고, 근데 중고등학교, 특히 대학 이렇게 가면 이게 제대로 된 자족 도시로서의 또 완결된 도시로서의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종 교육 기능을 강화하는 데 있어서는 저는 고등학, 중고등학교의 인프라를 확대하는 거. 근데 여기에는 이제 어떤 고민이 있냐면, 대개 중고등학교의 공교육을 강화하는 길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대학 입학률을 강화하는 이런 방식의 그 이 교육 지원책이 있습니다. 근데 학부모님들은 사실 후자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공교육이나 예산 갖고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어떤 분은 이걸 위해서 뭐 특별한 어떤 뭐 별도의 사교육 시스템을 만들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인 미래 백 년 대계를 위해서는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한 단기적인 대책은 필요합니다. 이거는 교육청에서는 해, 하면 안 됩니다. 이 문제는 시청에서 해야 돼요. 제가 이 비슷한 경험을 여러 지자체에서 겪어봤는데요. 제가 논산에서도 있었고 서울 강남에서도 있었는데, 이거를 교육 주무 당국에서 추진하면 맞지 않다고 보고, 시청을 중심으로 해서 시청에서 여기에 대한 보완책을 아무래도 대치동이나 대전이나 이런 데하고 이런 추가 교육 시스템, 보완 교육 시스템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잖아요. 세종이. 여기에 대한 학부모님들의 갈증이나 아니면 뭐 어려움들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그래서 그거는 철저하게 어 이런 시장을 대체하거나 공공이 시장에 개입하는 방식으로 하지 말고 보완하는 방식으로, 그 이제 온라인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방식을 좀 연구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대학의 문제입니다. 대학이 저는 이제 지금 어, 종합대학도 있고 예를 들면 국립대, 연합국립대 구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서울대를 비롯해서 모든 국립대를 한국대학교로 통합해서 이 대학교의 본부를 세종에 두자. 그리고 각 지역의 어, 거점 도시별로 그 캠퍼스, 예를 들면 유씨엘에이가 있고, 캘리포니아 대학의 엘에이가 있고, 버클리가 있고, 뭐 무슨 뭐 샌디에고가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연합국립대 방식의 구상이 오래전부터 나왔습니다. 저는 이 방식에 찬성합니다. 그리고 이 방식을 교육계에서 합의를 통해서 가야 돼요. 물론 서울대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만약의 경우에 서울대가 반대한다면 서울대는 별도의 독립법인을 놔두더라도 전체 국립대를 집중 육성하고 어, 세계적인 대학으로 만들어서 이 단일 국립대로, 그렇게 된다면 일류 국립대의 입학 기회가 지금 있는 국립대, 지방 국립대를 다 모아서 그만큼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일류대에 진학할 수 있는 기회도 더 어, 제공해 주는 거니까 이 연합국립대 구상이 합의가 된다면 저는 그 본부는, 그 본교는 세종으로 유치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 구상이 교육계의 합의가 있어야 되고 큰 대한민국 전체에 대한 균형 발전에 대한 결단이 필요한 거거든요. 대기업 지방 이전, 그 다음에 대학, 이 두 가지 문제가 이 지방 균형 발전의 핵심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행정기관 이런 건 어느 정도 진행이 됐고요. 그래서 이 문제가 있는데 지, 그 전까지 해야 될 일은 저는 과학기술 이공계 어, 전문 교육과정을 어, 세종에 시, 신설하는 거다. 지금 이제 카이스트도 있고 뭐, 뭐 광주에 보면은 이제 광주과학기술원, 울산과학기술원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 그 제 공약에 어, 백만 세종을 위해서 미래경제 수도를 만들자. 그 미래경제 수도를 만드는데 미래경제를 위한 클러스터를 만드는, 그리고 클러스터에는 당연히 그거에 대한 핵심 고급 인재들을 육성해내는 기관, 그래서 세종 미래과학기술원을 만들자, 이런 제안을 드리려고. 이거는 저희가 조만간에 이 미래경제 수도의 종합적인 공약 발표할 때 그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한데요. 보통 교부세 삭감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laughs> 지금 올해는 이제 어떻게 할 수 없다고 치더라도 내년에라도 이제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예. 그건 이제 예산 편성할 때 이제 그거는 국회에서 뭐 싸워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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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종매일 이종화 기자입니다. 처음에 여기서 출마 기자회견 하셨을 때 출마 자체가 시기가 상당히 늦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출마 시기 자체가 세종시 상당히 늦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동안 세종 시민들을 만나보시면서 어떤 분위기랄까 어떤 걸 느끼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예, 예.
네, 제 개인적으로 뭐 선거 관련해서는 어, 의외로 이제 알아봐 주시고 내려온 거에 대해서 환영해 주신 분도 꽤 있습니다. 물론 뭐 민주당을 지지했던 분 중에는 제가 오랫동안 민주당 했고 또 저를 또 좋게 봤던 분들 중에 이제 민주당을 떠난 걸 섭섭해하는 분도 계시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런 기대를 갖고 계십니다. 어, 좀 늦게 오긴 했지만 세종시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이 문제를 좀 끈질기게 좀 강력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다. 당신 그거 할 수 있느냐? 당신 세종시에서 그냥 국회의원 배지다는 거 이상으로 정말 이 문제를 끈질기게 한번 돌파해 볼 수 있느냐? 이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단순히 그냥 여기에 표 때문에 온 게 아닙니다. 이천사 년도에 제가 청와대 대변인 하면서 행정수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위헌 판결 뒤집히는 거에 대해서 반박 브리핑도 했었습니다. 노무현과 함께 노무현 대통령이 행정수도 꿈을 꿀 때 이 세종의 대한민국 발전 전략을 세울 때 그때 함께 했던 삼파 보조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십 년 동안 이게 진도가 안 나가는 걸 보고 왜 안타까움이 없었겠습니까? 제가 오죽하면 논산 계룡금산 국회의원 하면서 이 세종 국회 의사당 설계비를 가지고 국회에서 싸워서 그거 갖고 제가 특별 시민증을 받았겠어요. 세종이 저는 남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동안에 청와대 오 년, 충남 부지사, 그리고 국회의원 팔 년, 또 여당의 최고위원 여러 경험들을 했습니다. 그 경험을 하면서 쌓였던 연륜 가지고 이 세종시 행정수도 문제, 이 백만 세종의 문제, 세계 명품 도시를 만들면 이게 간단하게 예산 한두 푼 그리고 법 한두 개 바꾸는 걸로 될 일이 아니라는 걸 압니다. 이 대한민국 전체를 설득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감히 저 김종민 같이 경험이 있고 또 대한민국 전 국민을 상대로 해서 설득할 수 있는 그런 대표를 좀 뽑아주십사 하고 호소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모르겠어요. 저 주관적이니까 저랑 얘기하는 분들은 다 좋게 말씀해요. 그래서 꼭 찍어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만나서 말씀드리면 정말 야 이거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열심히 가서 대화도 드리고 말씀도 나누고 있는데요. 하여간 제가 그동안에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충청도 최영선입니다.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여기 세종에서 국무회의를 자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 국무회의 규정 제육 조에 비하 보면 화상 원격 화상회의를 방식으로 할 수 있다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를 규정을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거는요. 화상국무회의는 지금 모든 회의가 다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그 문제를 바꾸는 거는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는 지금 디지털 시대에 또 바람직한 방향이기도 하고요.
음. 음.
이거는 무슨 법조항의 문제가 아니고 의지의 문제입니다.
예.
전략의 문제예요. 과연 지방시대를 열 것이냐, 균형 발전을 할 것이냐, 이 대통령의 의지인데 이거야말로 대한민국 미래에 중요한 겁니다. 이건 법보다 훨씬 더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대통령이 여기에 가치를 두고 여기에 실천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것. 그거 안 되면 다음 대통령 뽑을 때 그런 대통령 뽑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대한민국 지방소멸 막을 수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